모듬 오뎅. 감사합니다. 보여야 되는데. 자, 저 앵글 좀 잡으세요. 음식, 음식 중심으로. 이거 치워주세요. 아, 여기, 여기다, 여기다. 콜라도 한잔 하시고.
아니다.
아, 잡혔어, 앵글?
그거 진짜 잘해.
도저히 엄두가 안 나네요. 자, 타방송 얘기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매니저분이 있을 텐데 타방송 얘기하지 마세요. 경고입니다. 타방송 얘기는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됐나요? 준비됐냐고요?
네?
준비됐냐?
예.
언제까지 기다릴 건데?
아, 돼요. 하세요.
어, 네가 그 신호를 줘야 돼. 준비됐다고 이렇게 준비가 됐다고 하든가 눈으로만 눈빛을 말로 하는 게 마, 네가 말로 하면 녹음, 녹음이 다 되잖아.
처음부터 그럼 다시 갈게요.
하고 있었어 지금? 벌써?